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사특별법인데요. 민사특별법은 항상 6문제 나오는데 31회 때를 기준 삼으면 보통 뭐 한 문제씩 나와요. 주택임대보호법이 요게 이제 뭐 한 문제도 나왔다 두 문제 나왔다는데 한두 문제 여기 나오고요. 보통 이렇게 한 문제씩 나온다 보면 돼요, 이렇게요. 그런데 한 법에서 한 문제 나온단 말이에요. 한 법에서. 그 얼마나 황당합니까? 예를 들면 집합건물법 이런 법은 법조문이 66개 조문이에요. 66개 조문이고 주택관리 실물본 주택관리사분들, 아파트 관리소장 이런 분들이 하시는 일도 배운단 말이에요. 그 실무적인 파트가 있고 기능적인 파트가 있단 말이에요. 굉장히 양이 많은 법이에요. 그래서 한 문제 나오니까 황당한 거 열심히 하자니 시간이 많이 걸리고 안 하자니 말이 안 되고 그래서 해마다 제가 찍어줘요. 이렇게 나오는 부분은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는데 이 민사특별법은 이 난이도가 뭐라 말을 못해요. 뭐라 말을 못한다는 얘기 뭐냐면요. 어렵게 나오면 굉장히 어렵고 쉽게 나오면 굉장히 쉽고 그래서 그 해에 시험 어떻게 낼 것이냐. 그래 올해 평소보다 좀 민법 문제 어렵게 내자라면 여기 어려워져요. 어려워져요. 막 귀퉁이 있는 문제 내요. 그리고 그냥 무난하게 그냥 평소와 같이 그냥 올해 난이도 수준이 비슷했다 그러면 쉽게 나오고 나오는데 딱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부분은 논리가 아닌 특별법이기 때문에 이게 암기가 좀 필요해요. 암기가 좀 필요하다는 얘기 뭐냐면요. 무슨 논리가 맞는 게 아니에요. 이런 특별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하기로 하자라는 거기 때문에 좀 외워야 되는 파트가 좀 있어요. 어디를 외울 것이고 어디가 나오는지는 제가 다 찍어줄 거고요. 그렇지만 좀 좋은 점은 공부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 민사특별법은 우리가 민법이요. 민법 기본서, 기본 강의죠. 요게 두 바퀴 정도, 두 번 정도 공부가 된 다음에 마지막으로 달려들어야 돼요. 왜? 이 특별법은 일단 민법에서 모든 지식을 쌓아지고 민법 용어들을 마음대로 쓸 수 있을 때 이걸 들어갈 수 있어야 돼요. 그럼 마지막에 완성된다는 거예요. 굳이 말하자면 만약에 내가 1월부터 공부를 시작했다. 1월부터 공부가 시작됐어요. 그러면 이 민사특별법은 한 5월쯤, 5월 정도부터 이때부터 이제 신경 쓰기 시작하면 돼요. 이게 무슨 논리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좀 암기가 많이 선행되고, 응? 딱 찍어서요. 어디를 하는지가 탁탁 찍어서 한단 말이에요. 그 부분만 하는 거예요. 전체를 한 법을 다 커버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그렇게 공부하더라도 어렵게 나오고 난이도가 상급으로 나와버리면 한 법에서 한 문제를 아무데나 막 귀퉁이 내버리면 대충 찍는 거예요. 그런 문제점이 좀 있다. 그렇지만 평소에 우리가 늘 알아둬야 되는 건 여기에요.
여기에 집중하셔야 돼요. 여기에. 이 주임법, 상가보호법은 시험 문제 자체도 6문제 중에서 합치면 이게 3문제 날 확률이 크고, 또 주택임대법, 상가보호법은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법이에요. 우리가 사회생활 할 때도 꼭 필요하고, 그렇죠? 중개 실무에도 필요하고 시험 문제도 중요하고, 또 상식적으로도 알아야 되는 법이고, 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 특별법에서도 3문제쯤이 나오지만 합쳐서 이게 또 중개사법 실무라는 2차 과목이에요. 2차 과목 중개사법에서도 또 여기를 물어요. 더블 된단 말이에요. 이 중개사법에서 중개사법 실무에서도 이 문제에서 두 문제까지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다 그러면 민법에서 두세 문제, 실무에서 한 두 문제, 그럼 네다섯 문제짜리가 되는 거잖아요. 이건 굉장히 실속 있는 법이에요. 우리가 상식적으로도 알아야 되고 시험도 맞춰야 되고. 근데 이런 법들은 참 우리가 뭐라 말을 못해요. 특히나 이 실명등기법은 이 명의신탁 금지한다는 법이, 명의신탁하지 마. 부동산 명의신탁하지 말아라. 부동산은 다 실명으로 등기해야지 남의 명의로 등기하지 말아라. 만일 명의신탁했다 걸리면 형사처벌도 하고 행정처벌도 하겠다. 절대 남의 명의로 등기하지 말아라. 이 명의신탁하는 이유가 뭐냐? 부동산 남의 명의로 등기되는 이유는 다 탈세 투기 때문에 하는 거야. 이 탈세나 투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다 실명으로 등기하라는 거죠. 근데 이 실명등기법이 이렇게 한 문제, 어떠다 두 문제 나오는 애도 있어요. 근데 문제가 어려워요. 나오면 최소한 아무리 쉽게 나와도 75점 이상짜리 이상 문제, 어려울 때는 9점짜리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이 실명법도 참 한 문제 나오지만 마지막에 완성돼야 돼. 겨우 실명법을 야, 내가 완전 이 명의신탁 금지한다고 알겠다 하면 시험 보러 갈 때쯤이에요. 굳이 말하자면 이게 시험이 10월달 보면 9월 정도 되면 아, 두세 번 해보면 이때부터 좀 이게 늘어서요. 그게 어렵다는 거예요. 왜? 실명법을 하려면 등기법을 알아야 돼. 등기법. 등기를 알아야 돼. 등기법. 등기법이 완벽해야 되고, 물권법이에요. 우리 물권법이 또 완벽해야 되고, 거기에 이제 특별법인 이게 이제 추가되는 거예요. 이 바탕하에 이 법을 배워 들어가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 실명법을 알아듣고 명의신탁 금지한다는 이 사례 문제들을 우리가 다 이해한다는 것은 민법적 지식이 이미 합격선이 넘어섰다는 거예요. 그래서 몇 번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특히나 민사특별법 5월달 이후부터 해라. 그리고 모든 걸 샅샅이 할 수 없고 선생이 찍어주는 부분만 해라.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좀 더 신경 써야 될 것은 여기다. 주임법, 상가보호법. 여기는 찍어주는 부분만 하셔야 될게요. 그러면 바로 설명 몇 가지 소개할게요. 이런 걸 소개하지 않고요. 이거는 굉장히 절차적인 법이기 때문에 이걸 소개할 건데, 이 주택임대보호법이건 상가보호법이건 국가가 정책적으로 시행하는 법이에요.
즉 주임법, 상임법은 무슨 논리성, 뭐 논리성 없어요. 합리성, 이게 합리적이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이 법이 논리가 맞지 않아도 합리적이 아니어도 국가가 공공복리 차원에서, 응? 생존권 보장 차원에서 논리가 안 맞는 것도 합리적이 아닌 것도 무조건 이렇게 시행하겠다. 그러면 이 법을 이해할 땐 논리적으로 이해하려면 안 돼요. 왜란 이유를 따지지 말아라. 무조건 이런 것이 내면에 흐르기 때문에 무조건 이 법은 논리가 맞지 않아. 논리 안 맞아요. 합리적이 아니더라도 무조건 임차인, 상가 임차인, 저 임차인들을 보호하게 만든 법, 약자를 보호하게 만든 법이에요. 이런 법을 뭐라 부르냐? 주택임대보호법, 상가보호법을, 이런 법을 우리는 편면적 <laughs> 강행규정이다 이렇게 불러요. 취지를 알자는 거예요. 그럼 용어 중에 편면적 강행규정이란 말이 뭐냐? 일단 강행규정은 법대로, 법의 규정대로 무조건 무조건 지켜야 되는 법이에요. 무조건 지켜라. 법대로만 해라. 무조건 법대로만 해라. 만약에 이 법대로 지키지 않으면, 이 법을 위반하면 다 무효가 돼요. 유효하지 못해요. 다 무효되는데, 근데 편면적이란 말이 뭐냐면, 이 편면적 강행규정은 약자를 보호하려 만든 법들을 편면적 강행규정이라 불러요. 그럼 편면적 강행규정 어떻게 해석하는 거냐? 원래 강행규정은 법을 위반하면 다 무효가 되는 거예요. 무효되는데 이 법을 위반하더라도 임차인들에게, 세입자라 불러 보통. 근데 세입자라 말 쓰지 맙시다. 임차인이라 씁시다. 임차인에게 법을 위반했어요. 법대로 하지 않았어요. 법의 규정대로 하지 않았어요. 여기 법의 규정대로 위반하더라도 임차인에게 유리한 특약은 이것은 유효하다. 위반하더라도. 자, 상가 임대 주면서 주택 임대 주면서 어떠한 경우에도 월세는 차임을 절대 올리지 않기로 한다. 차임, 하나 예를 드는 거예요. 응? 계약기간 동안 차임, 월세 차임, 불증액 특약. 어떤 경우도 올리지 않는다. 이 특약이 있다면. 그럼 임차인한테 유리해 불리해요? 유리하잖아. 이 특약은 유효한 거야. 그럼 올려 못 올려요? 절대 못 올려요. 그런데 불리한 특약, 이 법을 위반해서 주택임대보호법, 상가법 위반해서 임차인에게 불리한 특약은 불리한 특약은 무조건 무효가 되는 거예요. 유리한 특약은 유효. 법을 어기더라도. 불리한 특약은 무효. 예를 들면, 야, 우리 주택임대보호법에 최단 기간 2년이라 돼 있는데 우리 특약 맺자. 자, 응? 원룸, 투룸 임대 주면서 딱 6개월만 쓰기로 하자. 아니, 법에는 2년 보장하려 했는데 6개월이라 했잖아요. 임차도 불리해요? 유리해요? 불리하잖아. 그 특약 무효예요. 그럼 그 6개월만 쓰기로 한다. 무효이기 때문에 2년 주장할 수 있어 없어요? 있어요. 그럼 법을 어기더라도 임차한테 유리한 특약은 유효, 불리한 특약은 무효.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바로 편면적 강요정이다. 첫째 이렇게 얘기하고, 또 이 두 법은 물론 국가 정책적으로 만들어서 시행하는 법이에요. 무조건 임차인 보호하려고. 이유를 따지지 말아라. 이런 법을 우리가 특별법이라고 불러요. 특별법. 이게 다 특별법이들이에요. 그러면 민법은 일반법이에요. 일반법. 민법에 있는 규정은 일반법. 민법은 일반법이에요. 얘는 특별법이에요. 그러면 임대차에 관해서 민법에도 임대차가 있잖아요. 임대차는 법조문이 있잖아요. 다만 임대차 중에서 주택임대차와 상가임대차는 특별법 우선의 원칙. 민법을 적용받지 않고 이 법을 적용받는 거죠. 특별법 우선의 원칙이죠. 얘를 적용하는 거예요, 무조건. 민법 일반법이 특별법이니까 우선의 원칙. 자, 들어갔는데, 그런데 이제 한두 가지 용어만 보려고 그래요, 용어만. 예, 구체적인 내용은 이제 배울 것이고, 또 어디가 나올 것인지는 저는 알고 있어요. 상가건 주택이건 개정된 부분, 이 개정된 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네. 개정되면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국민들한테. 이렇게 바뀌었다. 이 개정된 부분이 거의 시험 문제거리예요. 그래서 공부하기는 어려워도 예상하기는 쉬워요. 그렇지만 용어들이 까다로워요. 그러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라서 또는 상가임대보호법에 따라서 주택임차인이, 상가임차인이 특별히 이 법에 따라 보호를 받는 건데, 이 법에 따라 보호를 받으려면은 제일 중요한 얘기 뭐냐? 제일 중요한 얘기가, 자, 여기 보면 한 법이지만요. 물론 이제 여기서 좀 논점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법에 보호를 받으려면 대항 요건은, 법률 용어 배우는 거예요. 대항 요건은 구비해줘야 된다. 이 대항 요건이 구비되었을 때, 대항 요건이 구비되어야 이 법에 보호를 받는 거예요. 이 대항 요건이 구비가 안 되면 아무것도 이 법에 따라 보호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주택 세입자가 상가 임차인이 국가 정책 시행하는 이 특별법에 따라 보호받으려면 최소 요건이 일단 대항 요건을 구해줘야 돼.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게 구비되어야 이 법을 적용받는 거예요. 이게 구비가 안 되면 아무것도 보호 못 받아요. 그럼 주거용 건물에서 세입자가 이 특별법에 따라 보호받으려면 주택을 어떻게 돼요? 주택 인도받고 그 집을 인도받고 그리고 그 주택 임차된 주택에 전입신고가 주민등록이 돼 있어야 돼요. 이게 전입신고죠. 이 두 가지가 갖춰지지 않으면 이 법 아무도 보호 못 받아요. 인도 플러스 전입신고. 이걸 갖춰야 돼. 이게 갖춰지면 이제 이 법에 따라서 뭐 우선 변제권, 확정일자, 최우선 변제, 뭐 대항력, 법정갱신 여러 가지가 이제 보호받지만 이걸 구비하지 못해 이게 깨져버리면 이 법에 따라 아무도 못 받아요. 근데 문제는 주택임대법에 보호받 세입자 보호받으려면 인도받았다. 아, 그 집에 살고 있으면 돼요. 인도가 살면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전입신고야. 전입신고 어떻게 해야 돼요? 꼭 해야 되는 거죠. 아, 세는 얻었죠. 전입신고 안 해놓으면요. 아무것도 못 받아. 확정일자 받아봤자 종이 쪼가리고 최우선 변제고 아무것도 없어요. 이건 꼭 갖춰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전입신고할 때 전입신고를 어떻게 해야 된다? 올바르게, 올바르게 관할조수에 똑바로 정확하게 똑바로 전입신고가 돼야죠. 전입신고가 올바르게 안 되는 순간 이게 깨져버리는 거예요. 이게 깨져버리면 이 법에 따라 아무것도 보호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상가보호법에 따라서 상가 임차인이 특별히 보호받으려면 상가를 인도받고 그리고 그 얻은 상가 사물 점포 관할 세무서 이 주민등록 동사무소 하면 돼요. 근데 관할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이 나야 돼. 등록. 이 사업자 등록을 안 내놓으면요. 이 법에 따라 아무것도 보호 못 받아요. 따라서 우리가 사업자 등록은 세금 내는 사람들이 하는 거잖아요. 따라서 남의 건물, 상가, 사물 점포 얻었지만 이 사업자 등록에 이 대상이 안 되는 것들 있잖아요. 대상이 안 되는 것들. 세금 안 내는 것들 있잖아요. 뭐가 있나요? 아, 종교단체. 개척교회 하려고 사무실 하나 얻었어요. 포교당 하려고 불교, 포교당 하려고 조그만 건물 하나 얻었어요. 예를 들면 종교단체 또는 뭐 비영리단체, 친목단체요. 뭐 동창회 사무실 하나 얻었어. 상가 사무실 점포요. 그 사업자 등록 내는 거 아니잖아요. YWCA, YMCA, 무슨 children 애들 돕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데는 사업자 등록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 법에 적용이 없는 거예요. 이걸 갖춰야 돼. 그래야지만 이 법에 벌 받는 거야. 인도 플러스 주민등록, 인도 플러스 사업자 등록. 대항요건이 구비되었을 때 이 법에 따라 보호를 받는다. 대항요건이 제일 중요한 얘기고, 두 번째, 주택임대보호법은요, 기본적으로 보증금 액수에 제한이 없다.
모든 주택 세입자들은 서울에서 뭐 도곡동에 타워팰리스가 보증금 20억이든 30억이든 임차 보증금이 주거용 건물이라면 전입신고해놨고 확정일자 받았다면 다 이 법에 따라 우선변제권, 최우선변제, 대항력 다 인정해요. 그런데 이 상가임대차는 모든 상가임차인이 아니에요. 응? 이 상가 사무실 또는 점포 얻었더라도 이 대통령이 정하는 보증금액이 일정 금액, 보증금액이 일정 금액 이하인 자만 이 법에 적용이 있어요. 여기서 제한이 있다는 거야. 대형 상인은 먹고 살만하다고 이 법 적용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완전 교재 같은 거 보면 페이지 302쪽 이런 거 외워놔야지. 이 다음에. 지금 외우라는 거 아니에요. 서울에서 보증금이 9억 원 이하인 자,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에서 보증금액이 6억 9천 이하인 자, 기타 광역시, 인천광역시는 수도권으로 들어와요. 인천광역시 제한 나머지 광역시에서 5억 4천 이하인 자, 기타 시군지역에서는 3억 7천 이하인 자. 보증금 일정은 이하여야 돼요. 예를 들면 서울에서 내가 상가를 얻었는데 9억 원 이하인 자, 9억 원 이하인 자만 이벌 적용받는 거예요. 보증이 9억을 초과해버리면 대형 상인은 먹고 살만해요. 이벌 적용받지 못해요. 특별법 적용 못 받아요. 근데 상가보호법에서는 보증을 계산할 때는 이 보증금 플러스 플러스 월세 곱하기 100을 하는 거예요. 이걸 그냥 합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서울에서 중개 자격증을 땄어요. 따서 개업을 하려고 아파트 단지에 있는 상가 건물에 내 중개 사무실 하려고 계약을 맺었단 말이에요. 사무실 얻었단 말이에요. 근데 보증금이 예를 들면 5억 원에 월세를 350만 원 내기로 얻었어요. 그러면 월세 350 곱하기 100을 해버리면 이게 3억 5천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합쳐 얼마예요? 합쳐서 곱하기 100을 하면 8억 5천짜리 보증금이에요. 따라 이 법의 적용을 받아요. 그래서 항상 상가보호법은 보증을 계산할 때는 월세가 100일의 보증금에 합쳐서 9억 원 이하인 자. 외우라는 거 아니에요, 지금요? 광역시 6억 9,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6억 9천 이하인 자. 보증금 월세 곱하기 100을 합쳐서 광역시 5억 4천, 기타 시군지역 3억 7천 이하인 자만 이걸 적용받는 거예요. 모든 상가임차 적용받는 건 아니다. 액수 제한이, 대통령에 따라 보증금 액수 제한이 있다고 제한이 없어요. 또 주택임대보호법은 누가 적용받는 거냐? 그러면 주거용 건물이라면 자연인, 우리 같은 인간, 이 자연인이라면 우리 같은 내국인뿐 아니라 외국인도 이 법의 적용이 있어요.
필리핀 사람이, 우즈베키스탄 사람이 한국에서 월세방 얻었어요. 그들도 이 법의 적용이 있어요. 자연인이라면. 하지만 원칙은 법인은 이 법의 적용 대상이 아니에요. 원칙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외 있어요, 이거. 자연인에 한해서만 이 법을 적용받는 것이 원칙이에요. 외국인도 포함이 돼요. 예를 들면 조그만 뭐 우리 공장이 있는데 남자 직원이 3명 있어요. 사장님이 숙소가 없으니까, 응? 조그만 연립 빌라 하나를 얻었는데 어떻게 얻었는데 회사 명의로 얻었어요. 임차인은 무슨 무슨 뭐 공업 회사 돈으로 회사 명의로 임대계약을 맺었단 말이에요. 주거용 건물을. 그런 다음에 이들이 이 직원들이 전입신고 해놨어요. 하지만 이 법 적용 대상이 아니야. 주택 임차인이 법인일 때는 이 법을 적용을 못 받아요. 근데 자연인만 받는 것이 원칙이에요. 하지만 이 상가보호법은요, 보증금액이 9억 원, 6억 9천, 5억 4천, 3억 7천 이하라면 자연인이건 법인이건 다 이 법의 적용을 받아요. 법인이 이거 얻을 수 있잖아요, 사무실이요. 약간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요. 나머지들은 거의 다 똑같아요. 숫자만 달라, 숫자만. 숫자만 다른데, 자, 이렇게 좀 약간 차이 있는데, <clears throat> 다만 전 주택임대차건 상가보호법이건 자료, 열람, 이 정보, 이 공개제도가 다 시행돼요. 무슨 말이냐면요. 다세대 원룸인데, <laughs> 다세대 주택인데, 여러 가구가 살아요. 근데 확정일자 받은 사람들이 얼마라고 보증 신고했는지 그 동사무소 가면 확정일자 장부에 다 적혀 있어요. 보증금 액수가. 이런 거 알고 싶어요. 그러면 집주인 동의서, 동의하에 동의서만 갖고 오면 다 볼 수 있어요. 보여줘요. 상가보호법도 이제 자료 열람제도 있죠. 세무서장한테 가서 자료 열람 정보 공개를 요구할 수 있어요. 동의 받아서. 이 상가에 들어온 임차인들이 많단 말이에요. 이들이 언제 사업자 등록했는지, 확정일자, 여기도 확정일자 받아요. 세무서장한테 확정일자 받은 금액이 얼마인지 다 정보 공개는 모두 해준다. 이렇게 해준다. 또 하나, 얘네 이제 비슷한 다른 점이 있는 게 뭐냐면요. 이 주택에는 이 사실혼 관계, 이 사실혼 관계까지도 보호해주는 제도가 있어요. 사실혼이 뭐냐면요. 혼인신고가 안 됐단 말이에요. 응? 가정, 공동생활을 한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법률혼제도란 말이에요. 아무리 동거하고 10년 살고 아들, 딸고 살아도 혼인신고가 되지 않으면 법적 부부로 인정 안 하잖아요. 우린 법률혼제도야. 혼인신고가 안 돼 있으면 부부로 인정하지 않아서 아무것도 상속이 뭐가 없어요. 그런데 주거용 건물 주택임대보호법만은 혼인신고가 안 된 사실혼 관계자도 임차권을 승계시켜주는 제도가 있어요. 참 특이해요. 혼인신고가, 우리 원래 법률혼제도인데 어떤 경우냐면, 자, 두 사람이 혼인신고 안 하고 한 집에 동거하고 살아요. 몇 년째. 물론 이 아파트는 남자 명의로 얻었어. 남자 돈이야. 남자 돈. 3억 원에 그 주택임대 그 계약서에도 임차인 남자 이름 적혀 있어요. 아, 이 사람 갑자기 사망했네? 보증 3억 있고 계약기간이 아직 1년 남았는데. 근데 그 임차 사망했는데 이분이 상속인이 없어요. 상속인이. 그러면 사실혼 관계자가 그 임차 승계받아요. 어째 사실혼 관계자가 상속인이 없을 때는 이 승계를 시켜줘요. 보증금이랑 남은 계약기간을. 그런데 상가는 이 사실혼 관계 보호제도가 없어요. 큰 차이점이에요. 아, 상가 임차인이 갑자기 사망했는데 상속인이 없어요. 그럼 상속인이 없다고 해서 그 상가 임차 보증금, 상가 임대 쓸 수 있는 권리를 사실혼 관계자한테 승계시켜주지 않아요. 응? 상속 사망하면 국고에 귀속해요. 예를 들면 여기는 승계권이 있어요. 여기는 승계권이 없어요. 그러면 사실혼 관계 보호제도는 주택에만 있는 거지. 상가보호법은 상가 임차인이 상속 사망했다고 해서 혼인신고 안 된 같은 동거하고 있는 사실혼 관계자한테 승계시켜주지 않는다는 거. 이 제도가 없다는 거. 이 자료 열람제도는 다 있다는 거. 이런 차이점도 좀 있어요. 이렇게 좀, 뭐, 이 다음에 이제 자세히 뭐 대항요건, 뭐 대항력, 뭐 우선 변제권 이런 얘기들은 다 이 다음에 볼 거예요. 지금 뭐 볼 필요 없는데 이렇게 좀 상견례만 하는 거예요. 상견례만. 대항요건을 구비해줘야지 이 법 때문에 보호받는다. 그리고 나머지 법들, 가담법, 집합법, 실명법 이런 것은 다 5월달 이후에 해라. 공부한 지 5개월 정도 지난 다음에 해라. 마지막에 몇 군데 암기하고 가고 어차피 어렵게 나오면 못 맞춘다. 거기는. 굉장히 세세해요. 이렇게. 한 법에서 한 문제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풀이 하기 직전에 좀 한번 보고 문제풀이 할 때 한번 정리하고 시험 볼 때 한번 정리하고 좀 후반부에 공부를 한다는 거. 또 민사특별법은 논리보다는 논리가 잘 맞잖아. 어떤 특별법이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암기를 몇 군데 해주셔야 된다는 거. 어디를 공부할 것인지 선생님 내가 찍어주는 부분만 한다는 거. 또 실명법 같은 부분은 문제 어렵다는 거. 한 문제지만, 응?
명의신탁 금지 실명법 같은 거 맞추면 이미 75점대 다 들어간다는 거, 80점대 들어가는 점수가 넘는다는 거 굉장히 어렵다. 그렇지만 평소에 우리가 그래도 자, 많이 봐야 될 때는 주택임대법, 상가법 여기를 자주 보자는 거. 실속 있다. 시험 문제도 6문제 중에 3문제 나오지만 2차 과목인 저 실무에서도 한두 문제 꼭 나온다. 그러면 이거 굉장히 실속 있는 파트고. 그렇죠? 여기만 보자는 거. 평소 때는 여기만. 나머지는 그냥 몇 군데 정리해서 그냥 시험 보러 가는 거 이렇게요. 자, 이렇게 좀 소개만 했어요. 소개만. 뭐 어떤 자세한 얘기보다 이렇게 해서 다음번 만날 때는요, 기본서를 가지고 상견례 했단 말이야. 이제는 어디 여행을 가면요, 이런 데를 갈 겁니다. 여기는 뭐 이런 게 있는 데입니다. 여기 이런 걸 배우는 데입니다. 이렇게 좀 가이드가 본격적으로 여행, 내일부터 이제 여행을 떠날 건데 대략적인 설명한 거예요. 등산을 가면 등산 그 셀파라든가 가이드가 산을 쳐다보면서 저 산이 몇 시간 걸리고 봉우리가 몇 개가 있고 어디는 바위가 있고 어디서 쉴 것이고 어디서 점심을 먹을 것이고 설명한 거지 떠난 게 아니에요. 서두를 필요 없어요. 천천히 가도 꾸준히 가는 게 중요해요. 처음부터 막 뛰어다닐 필요 없어요. 막 열심히 막 공부해. 상당 위험해. 장기 내에 있어요. 두세 달 막 공부해서 붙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쉬지도 말고 뛰지도 말고 매일매일 걷자. 처음은 굉장히 더디다. 더디지만 매일매일 걸으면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전공 공부이기 때문에 우리 일반인들한테는 이게 고시 공부나 마찬가지예요. 처음 듣는 용어들이고 전공 용어잖아요. 처음은 굉장히 더디지만 매일매일 콩나물시 물 주듯이 매일매일 공부하면 마지막 싹만 나면, 콩나물 싹만 나면 금방 자란다. 마지막 완성이 크다, 빠르다. 처음만 잘 견디면 돼요. 자, 그러면 한번 다음번 만나서 기본서를 가지고 차근차근 한 발짝씩 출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